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태입니다. 저 테라씨 어디 아파요? 테라씨,
컨디션 안 좋으니까 절로 꺼져.
테라씨 <laughs> 아니, 아니.
카메라 가지고 꺼져.
여러분, 우리 거위들 오늘 집 청소해 주려고 방송 켰어요.
와, 난리 이렇게 쳐놓는 거 맨날?
음. 이거 며칠 된 줄 맞춰볼래? 청소 안 한 지 며칠 됐게?
어?
청소 안 한 지 며칠 됐게?
음, 한 삼 일?
열두 시간 됐어. 내가 얘를 조용히 시킬 수 있어.
뭐?
봐봐.
우와. 우와.
쩔지? 피리 부는 사나이야.
어, 어, 근데 진짜 최고다, 너.
어.
<laughs> 야, 멋있다. 어.
쩔지?
응.
이제, 이제 그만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치워줘야겠어.
응.
진짜 이거 딱 열두 시간 된 거야. 나 출근할 때 치워줬어.
아, 진짜?
얘네들 이제 똥을 그래.
그리고 모기통도 샀네.
어. 아, 일단 본격적으로 옷 좀 벗어야겠어.
응. 근데 얘네가 이제 저 안 따르잖아요. 아예 저 주인 취급도 안 해요. 그냥 물지 않을 뿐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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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네? 강태 참 힘들게 사네요.
자.
어머. 상남자. 오, 오. 그건 안 던지네요.
호! 어, 이러면 새, 새들이 와서 먹어요.
이러니까 참새랑 비둘기랑 우리 집에 다 오잖아.
봐봐, 이런 것도 너무 많다고.
아, 그리고 내가 보니까 이게, 이거 언제 물 갈아준 거야?
하루에 한 번씩 갈아줘요. 아니, 하루에 두 번 갈아줘요.
하루에 두 번 갈아준 거야. 얘네들 이거 물 자주 갈아줘야 된대요. 썩은 물 먹으면 죽을 수도 있대요. 와, 근데 맨날 이강태 이러고 <laughs> 살았다니.
아, 몰랐어요? 아, 한 번도 안 치워보셨죠?
맞아요. 저 한 번도 안 치웠어요.
저, 저, 저거 주세요.
뭐야?
주세요, 빨리. 추우니까 주세요. 추워요.
<laughs> 너, 너 저번에 나한테 물 뿌렸지?
아, 아, 죄송해요.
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번에.
추워요. 그만하세요.
하지 마세요.
춥다고.
어?
춥다고, 그만.
그러니까 하지 마세요.
네, 빨리 주세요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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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감기 걸렸다고. 미친놈아. 아, 저 감기 걸렸다 했잖아요.
여기서부터 이제, 코너에서부터 이제 해줘야 된다고.
응.
똥을 모아줘야 돼. 야, 지하수 없었으면 못 키웠다.
지하수, 지하수 없었으면 못 키웠대.
진짜야. 바, 바닥, 바닥 닦는 거 사, 바닥 끓는 거 하나 사야겠는데.
맞아, 근데 인정.
누렁이가 잘 안 벗겨지네.
와, 재밌어 보인다. 아, 똥냄새. 은근 커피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해요.
커피요?
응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응. 알겠어요.
어? 내, 얘들 똥 싸는, 똥 싸는지 안 싸는지 잘 봐줘요.
응. 재밌다. 나도 해봐도 돼요?
안 돼요.
한 번만요.
안 돼요, 여기.
한 번만요, 한 번만요, 한 번만요.
안 돼요, 안 돼요. 하지 마세요.
한 번만요.
장난칠 거 보이니까 하지 마세요.
한 번만요. 아, <laughs> 때려, 때려, 아빠 때려.
아, 이거나, 이거나 좀 찍으세요.
아빠 물어뜯어. 나 한 번 주래잖아.
아니야.
어, 강태씨 주머니에 뭐 간식 숨겨놨어요?
어? 네?
어, 나봐요, 나봐, 나봐.
나봐. 어, 이거 뭐냐.
뭐가, 뭐가, 뭐가. <laughs> 봐봐. 겁나 웃겨.
아, 야, 뭐,
야, 얘.
뭐하냐, 너 지금.
야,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, 얘네?
와. 얘네, 오호!
어머.
콜라가?
어머, 어머. 어머, 왜 자식 귓방망이 때려요?
아, 얘네들 많이 컸네.
와, 진짜 웃긴다.
아, 아프다. 얘 지금 아픈, 아픈 살꼴입니다, 지금.
<laughs> 너네 너무 귀여워. 와, 진짜 웃긴다, 얘네. 와, 얘네 아구 힘 봐봐.
아야, 아야, 아야.
<laughs>
아, 얘 자꾸, 아, 아, 새끼들아.
귓방망이 맞고 있어. 근데 이거 얘네 강태한테만 해요. 저, 저는 해주지도 않아요, 이렇게.
우와.
<laughs> 왜?
아.
왜?
아, 진짜 아파.
어, 얘네 너무 웃겨, 진짜.
나오라고 그래.
<laughs>
야, 어, 씨, 어디, 씨, 어디, 들어가.
어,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.
누가 누구야? 누가 그렇게 울어?
친해져 왔다고 화내는 것 같은데? 아, 얘네 진짜 웃긴다. 봐봐, 나한테는 안 그런다, 이제?
그래.
나는 무시해. 주인이 아니라 이거지.
아, 이거 나, 주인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
근데 강태를 되게 좋아해서 강태가 딱 있잖아요. 그럼 와서 막 강태를 물어뜯고 흔들고 막 이래요.
음.
왜, 왜? 어, 이제 엄마도 인정해주는 거야? 어머, 막, 막 저 뜯네, 저 뜯네. 아, 귀여워. 애들이 진짜 얼마 만에 날 물어 뜯어주는 거야.
어, 이제 여기 치워야 되는데, 어떡하지?
저 나가요?
네.
네, 잠깐만요.
이제, 이제 멀리 가야 돼. 이제 똥물 다 튀어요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요.
엄청 튀어.
어, 어, 여러분.
오, 똥 밟았다.
어, 어. 여러분, 저 나가, <coughs> 어, 토할 것 같아.
나와.
근데 강태야, 너 되게 재밌는 삶 살고 있었네, 혼자서.
이거?
응.
그렇게 <laughs> 안 해봤으면 그런 말 안 나올 텐데.
아, 똥 찼어, 똥 찼어!
어디?
저 발이에요. 저 발에 물 한 번만 쏴주세요. 똥 꼈어요, 발에. 아, 아, 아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아, 아.
나오세요.
자, 음, 똥물 튀었잖아, 청소할 때.
이제 샤워하는 거 샤워 타임? 이제 제가 할게요. 제가 하면 안 돼요, 샤워는?
샤워, 샤워요?
강태가. 응, 제가 해줄게요. 해줄...
전 하지 마요. 감기 걸리니까.
응, 안, 안 할게요. 자, 샤워하자, 베이비들. 오늘도 우리는 샤워. 잠깐만, 나 발, 발부터 닦고. 발에 똥이 꼈어. 이제 애들 물, 물 채워주세요.
물, 그 물 써야 되는데.
아, 모이 채워주세요, 모이.
저거 씻어야 돼요.
아, 제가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, 혹시?
그죠?
알겠어요. 조금만.
근데 지금 해줘야 돼. 모이 들어가면 하지 마.
네.
하지 말라 했잖아요. 감기 걸린다고.
<laughs> 아, 진짜 안 할게요.
빨리 주세요.
나도 안 할게요. 아, 제발요.
주세요. 아, 빨리 주세요.
아, 약속해.
빨리 주세요. 알았어요.
나 진짜 그런 카메라 것 같아.
<laughs> 아, 알았어요.
도망갈 거예요. 카메라 여기 진흙탕에 꺼져.
알았어요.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
약속해요. 야, 약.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왜 그래요? 자꾸 감기 걸리게 애들.
애들요?
음, 저도 포함이에요.
<laughs> 물도 이렇게 지하수로 맑은 물을 지하에서 끌어다 땡겨줍니다. 그죠?
음.
저 다, 저 내가 좋아하던, 어? 샐러드 비비고 이러는데 통인데. 김치통이랑 다 뺏겼어요, 얘네들.
어, 어느 순간부터 여기 왔어.
응.
모르겠어, 언제 왔는지.
안타까워. 어머, 얘네 물 진짜 좋아한다. 야.
맞지, 이가? 아니야?
참견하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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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라.
그래도 있잖아.
응.
그 우리가 주방에서 키우는 것보다 홀라. 얘네들은.
그치?
얼마나 찝찝했겠냐, 얘네들이. 샤워하고 싶었는데.
응, 그치. 야, 너무 이쁘다.
음. 야,
근데 거위의 폭력성을 내가 오늘 봤어. 너무 깜짝 놀랐어.
어, 얘네들 귀 보여, 지금 알아?
귀 있어? 귀 찍어줘.
어, 귀 보여.
귀 찍어줘. 얘네 귀가 있었구나.
봐봐, 잘 안 보이는데.
보여요?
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빨간색.
야, 가만있어. 잠깐 기절시켜.
귀가 지금, 아유, 이 새끼들. <laughs> 못 찍겠다.
<laughs>
네, 이것도 뭐 다 줬네.
이거 애들이 맨 참새랑 많이 놀러 오더라고요, 저희 집에. 그런 참새 다 도둑놈들 아니에요, 사실?
그죠. 나쁜 새끼들. 공짜로 밥 처먹고.
<laughs> 공짜로 밥 처먹는데. 그럼 거위는 저희한테 뭘 해주는데요?
거의 우리 집 지켜주잖아.
응.
나 아직 집 지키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.
쟤, 쟤네가 집을 지킨다.
네.
아, 그, 그건 얼마예요, 그 모이통은?
보통 이만 원인가?
우와, 짱이다. 이만 원이래요. 어, 우리 고양이 밥도 거기 사면 안 되나?
고양이 밥이요?
네. 너무 엎어요, 이 티몬이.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.
응.
지금 강태씨 이제 너무 추워, 춥지 않아요, 혹시?
<laughs> 네.
이제 들어갑시다.
이거 닫아줘야지. <laughs> 한번 열고 갔거든요.
네.
고양이 새끼들 다 뜯어먹었어요.
아, 진짜요?
여기 족제비, 와, 밥이 그거밖에 안 남았어?
어? 요즘 많이 남은 거야, 얘는.
아, 진짜? 또 해줘?
마지막으로 한번 해줘. 자, 아빠 간다. 얘들아, 유바. 유바 흔들어 주잖아.
유바. 어, 유바.
유바.
빨리 팔, 팔 퍼덕퍼덕해.
퍼덕퍼덕.
팔 퍼덕퍼덕. 할 수 있어, 너네는. 유발 할 수 있어. 해봐. 퍼덕퍼덕.
빨리.
퍼덕퍼덕.
퍼덕.
퍼덕퍼덕. 어, 발로 했다, 발로, 발로. 유바 있어. 빨리 가. <laughs> 하지 마요. 하지 마요. 아, 애들 싫어하니까.
동작 그만.
빨리 가자.
응, 유바.
유바.
가자.